또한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지 못하고 내 시점의 일상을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출근하고 일하고 퇴근하고 친구 만나고 자기 전에 핸드폰 따라보다 잠들고 그 방법에서 일상의 별다른 문제 의식 없이 살 수도 있습니다. 이 기록은 나를 점검하게 하고 분석하게 하고 기억하게 합니다. 이 나라는 움직이는 기업을 세계 최고의 기업으로 만들 수도 있고 작은 구멍까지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 목표하는 자가 있다면 반드시 기록해야 합니다. 또한 목표를 갖고 따라서 기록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성기의 그 멋진 기억의 시에서 가지길 바랍니다. 이 네 번째는 감사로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사람은 하루가 풍성합니다. 부모들은 어린 자녀들이 말을 하기 전부터 작은 것부터 또 고개를 숙이고 고맙습니다 하고 표현할 수 있도록 가르칩니다. 그렇게 우리는 아주 어릴 때부터 작은 것에 감사함을 그것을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나이 먹으면서 감사함보다 불평이 커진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가진 것에 소중함을 갖지 못한 것에 집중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하지만 감사는 풍요로움부터 들어가는 열쇠입니다. 기술장에서 열심히 마시듯 자기도 감사하는 이유 여러 세계에서 풍요의 현실이 시작됩니다. 풍요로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풍요로운 인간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풍요를 느끼지 않는 사람이 풍요로운 인생을 더 높게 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풍요로움을 감사해서 출발합니다. 이 감사는 긍정의 마음이기에 감사할수록 부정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힘이 없이 물러갑니다. 이 부정의 기운이 강해지면 내 꿈을 향한 주파수가 망가집니다. 그래서 망가진 주파수는 새롭게 하는 새롭게 힘을 감사합니다. 이 감사함을 쉽게 그렇게 느끼는 사람은 꿈을 이뤄가는 원동력이 강하게 자리 잡힙니다. 자연은 대가 없이 먹을 것을 제공하고 멋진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평생 누리고 살았던 당했던 것을 감사하시는 순간이 있지 않은가요? 나는 봄 연두 잎에 새딱에 솟아나는 나무를 보면 반갑습니다. 생각 같았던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많은 뽕이던 따스하게 피어나는 길가의 여린 일부 보이며 큰 희망이 느낍니다. 희망 넘게 엄마가 자연이 있어 감사합니다. 소간의 지역은 사실 여기 보면 하늘을 보면 또 감사합니다. 먹거리 낀 흘린 날도 하염없이 내리던 비도 언젠가는 그친다는 것을 하늘이 말해줍니다.
일상에 주는 행복도 잃고 나서의 그 소중함을 알게 된다는 것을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전 국민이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사적 모임도 하지 못하고 늦은 밤까지 자유롭게 외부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들이 제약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하던 것들이 더 이상 당연한 것이 아닐 때 비로소 평범한 일상이 감사한 것이었음을 느낍니다. 편안하게 몸을 뉘어 잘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합니다. 내가 안전하게 생활하고 쉴 수 있는 장소가 있다는 것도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나를 둘러싼 모든 것들, 그리고 내 삶을 지정해둔 모든 것들을 기도 기울여 돌이켜보며 감사합니다. 이렇듯 시작을 바꾸며 감사한 것들을 마음에 눈에 띕니다. 매일 아침 눈을 떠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 같은 기적이 되고 일상의 축복이 됩니다. 그렇게 나는 매일 기적을 누리는 존재가 됩니다. 숨 편하게 살 수 있는 것, 꽂고 싶은 차이가 있는 것, 보고 듣고 말하고 냄새 맡을 수 있는 것 등등 어느 것 하나 기적이 아닌 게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건강한 행복할 수 있는 덕분이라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누린 것들이 다 누구 덕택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좀 더 예민한 덕분 이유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하루는 글이 잘 써지는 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급한 분위기는 그렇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때 나는 스스로 써진 그 시간을 굉장히 나에게 추천하는 사실 사람 덕분에 생각했다. 그런 나 자신에게 포커스를 맞출 때보다 그런데 나이시보다 더한 놈이 다 글을 쓸 수 있는 것은 상당히 주어진 덕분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마음을 그래도 그 전해준 사람도 뿌듯하고 고마워하면서 굉장히 감정에 충족되었습니다. 그래도 완전히 초면적 마찬가지 부기를 당신 덕분이라는 말을 하면서 살짝 위험이 활성이 낮았다고 합니다. 정말은 서로 같이 올라다는 말입니다. 좋아하는 상대가 믿고 곤조한 정도 때문에 가정 분위기가 더 좋아집니다. 감사 일기를 쓰는 것도 추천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 동안 다섯 가지를 쓴 감사 일기를 2주간 쓴 K군은 자주 욱하던 마음이 차분해지고 사연자는 사주 여름이 생겼다. 그렇게 내가 쓴 것을 나를 쓰는 사람이 생각해 듭니다. 그날 방법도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더 큰 성장을 준비하는 연유가 됩니다.
하루 세끼 당연히 먹는 식사할지라도 사 먹을 수 있는 돈이 있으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씻고 마실 수 있는 물이 있다는 것에 감사. 집 앞까지 배달을 섞고 버스나 열차가 몇 번에 도착하는지 알려주는 전산 시스템 정도 내가 누린 편안함을 대가 없이 누리게 해주는 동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오른쪽 가지 거두는 국가 사람도 보이지 않는 수고도 더해서도 편한 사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루에 밤새니 최소 5, 5개는 생깁니다. 또 다시 결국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밝은 다음 평안을 갖습니다. 그리고 안아주는 가지고도 함께 상에서 조망을 하는 것입니다. 음식 세계에서도 감사, 너무 감사한 수입니다. 이스라엘 다음 아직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다 성분의 느낌이 국제 부정의 가방 일단 감사한다고 말하는 느낌 아니면 난 보통 너무 못했던 거 하다 찾아서 됩니다. 네, 진짜 마음이 벌어진다는 것을 느낍니다. 또한 한국에서 볼 때 그 어떤 가격에 공격도 그리고 진짜 교회 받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냥 그렇습니다. 그렇게 먼저 이렇게 밥을 한장 한장 성성 사람이 되는 반드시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게 목적 미래를 준비하면서 마음 갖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 목을 놀랍니다. 그리고 뭐 이런 것을 즐겨 즐거움은 능력고 효과가 오는 것 성수한도 감하게 됩니다. 그렇게 성취 진짜 4차 그야말로 3차 보람 본인의 의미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 어떤 것을 범인의 삶을 쓸 수 있게 됩니다. 뭐 가지 마음을 다 범부담 힘이 됩니다. 다 풍을 위해 쓰고 그 집중할 수 있는 나만의 매력도 살짝고 하루 더 키워나갈 수가 있습니다. 나 그리고 내 생각을 더욱 원활하게 합니다. 그래도 라이시는 넘어간 사람들에게 풍을 더 이 책을 감사하다가 내 전에 그건 당연히 알겠지만 큰 파동을 일으킬 것입니다. 천하의 개쌍놈.
첫 번째 변화인데 작은 변화가 큰 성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머리를 장발로 자르니까 최신의 기술 스폰을 바꾸는 것만으로 매출의 효과가 달라진다 믿을 수 있겠는가요? 난 나비의 작은 날개치기 서구 반대편의 태평을 만들어내는 나비 효과 이론을 강력하게 믿습니다. 나의 작은 변화가 나비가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작은 예로는 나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최신 기기에 대한 관심이 큰 편은 아닙니다. 오히려 기기보다는 종이와 펜을 사랑하는 아날로그형 감성주의자였습니다. 그래서 친구가 아이패드 사용을 강력하게 추천. 결국 구매로 이어졌습니다. 천하의 개쌍 더 그보다 더 싼 모두 더 내보다 더 내 편도 산 것은 또 더 그러니까 이 베스트 부분이 말고 그보다 그보다 더 낫고 설명하는 능력도 낫고 일이 잘 만든다는 습관적이다. 또한 나에게 패드 서비스 모두 사업 구매하기 시작했다. 모두 최신 기술의 사업을 진행하는 우리 체계적으로 업무를 진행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스타일을 바꿉시다. 나의 평소 스타일은 청바지를 입고 단산화 에코백을 즐겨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시작하고 원피스를 입고 구두를 신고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바뀐 사람은 사촌 언니가 꿈에도 병원에 들린 적이 있어요. 그때는 언니는 나를 위아래 쳐다봤다. 그때 언니가 나를 이렇게 쳐다보는지 몰랐습니다. 어찌 언니도 내가 사업하는 회사 봉사 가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언니는 사업 설명을 들으러 병원 월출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언니가 나 사업하고 나하고 사촌 언니 눈에는 내가 달달하게 내가 들떠 보이는 것처럼 보였다고 했습니다. 진이. 내가 처음 사업을 시작했을 때는 다들 큰 실적이 있지 않았어요. 나는 받았을 때 언니에게 잘 사업해 본 것입니다. 그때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보다 더 내가 어느 더 시점이 모습을 보다 그 따라오고 더 그보다 내가 더 바라보다 모습을 더 알아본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생각을 바꿔 표정을 바꿔 봅니다. 봅시다. 이 눈, 코, 입이 예쁘기는 예쁘지만 풍기는 좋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살면서 자주 했던 생각, 그 사람의 눈빛, 표정 만들면 내가 생각합니다. 그는 편견 생각을 달리해야 합니다. 생각을 바꾸는 그만한 편집을 바꿉니다. 표정은 근육이고 근육은 다가가는 쪽으로 굳습니다. 당신은 어떤 표정이 주로 짓고 있는가요? 이 매사에 긍정적이고 자신감이 있는 사람의 눈동자에는 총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밝은 표정을 가진 사람에게는 더 많은 기회가 열립니다. 번개는 기운이 좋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을 함께 하면서 기회들이 열립니다. 기회는 새로 오기 마련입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25 시키는 책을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위로해준 책이 아닌 실질적으로 잠재의식을 바꿀 수 있는 책들이 있습니다. 잠재의식이 바뀌면 내 인생이 보다 더 쌓이는 저절로 바뀌는 삶을 시작합니다. 평소에 스스로 읽읍시다. 읽고 읽으면 영상에 사람 어떻게 성공하는지도 그 나와 있습니다. 성공은 모험입니다. 이미 성공한 사람 성공을 따라 쉽게 책에서 공짜책을 알려줍니다.